네오 병원 가는 날이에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네오가 병원 가기 전에 컨디션이 좀 안 좋으면 입원할 준비를 항상 다 하고 가거든요.
이거는 네오 사료환 미리 만들어가요. 이렇게 지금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
음.
이렇게 됐죠? 이렇게 만든 걸 밀착이 잘 되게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만들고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아이스팩을 넣어요. 넣고 이 두 개를 넣어요.